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메이로 가져오면 안 돼.
하프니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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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일은.
아니, 아니, 아니.
아, 레이노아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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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아, 뭐, 뭐야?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티아라멘츠를 배우기 위해서 우리 김영띠님을 초대했습니다. 김영띠님 안녕하세요. 다들 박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영띠라고 합니다.
김영띠 텐션 다시, 텐션 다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영띠님 어서오세요. 박수!
아, 아, 반갑습니다. 예, 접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티아라멘츠는 음, 제가 좀 선입견이 있던 덱 중에 하나예요.
네,
강deck이니까 이 덱으로 내가 좋은 성적을 얻어도 인정받지 못할 것 같다라는 선입견에 별로 좋아하지 않던 덱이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오늘 김영띠님한테 한번 티아라를 배워보려고 우리 김영띠님을 불러봤습니다.
네네네.
아, 여러분 참고로 제가 하나 자그마한 티엠아이를 소개하자면, 네, 여러분 보이시죠? 김영띠님과 저와의 관계는 이런 관계예요. 원래 같으면 제가 배울 레벨이 아니에요. 어. <laughs> 아, 진짜. 아, 이 사람 왜 이래? 들어와! 들어와! 저보다는 실력이 미치지만 그래도 배울 부분은 있다 해서 오늘 불러봤습니다.
저 소원아님보다 한참 뒤떨어지는 그런 사람이지만, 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원래 김영띠님이 저한테 추천해주신 덱이에요. 근데 뭔가 조금 저가 다루기에는 조금 모르겠어요.
네, 네.
아무래도 난이도의 차이인 건지 혹은 이 덱리의 그런 recycle을 제가 이해를 못한 건지, 그래서 이렇게 이십만 원 또 질렀어요. 나 진짜 미치겠어.
어,
나 이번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지른 것 같아, 마듀에.
아니, 잠깐만, 이게 뭔 덱이야, 이게? 잠깐만요. 이,
근데 이 덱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되게 불순물이 왜 이렇게 많지? 잠깐만요. 이거 뭐야, 이거?
불순물이 많다고요? 이, 이거 마, 마스터 듀얼 메타 사이트에.
아, 저런 거 이제 못하는 티아라나 저런 거 넣고 하는 거지. 잘하는 티아라나 저런 거 안 써요.
근데 저는 아직 티아라를 배우는 단계잖아요.
아, 저런 거 약간 그건데. 그, 자전거에 보조바퀴 달아놓고 하는 그런 느낌인데.
아, 그러면 김영띠님이 보내준 덱리로 한번 오늘 배워볼까요?
일단 이렇게 가보죠.
네, 김영띠님한테 배우기 이전에 또 마지막 질문. 티아라는 어떤 덱인가요?
티아라 그냥 로또 덱이에요. 잘 갈면 이기고 못 갈면 져야 되는데 운이 안 좋아도 잘 갈 수 있도록 뭔가 빌드업을 쌓아가는 과정이 중요하거든요.
음.
순서도 되게 중요하고 뭐 그런 것만 숙지하면 이제 웬만하면 안 지는 그런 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한번 재밌게 배워보겠습니다. 나 근데 어! 나도 갈렸으면 좋겠다.
어? 이걸 갈아주네? 뭐야?
오! <gasps> 개 좋아.
자, 여기서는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이게 우리 배 포형이 있잖아요.
응. 루루칼한테, 아, 키토칼한테 무 받, 무 받고.
응, 일단은 무한포형 찍고, 일단 우리도 효과 써야 돼서 일단 메이로 효과 쓰고,
여기서 메이로 효과 쓰고, 이건 취소하죠.
네, 이건 안 써야 되죠.
그리고 무한포형,
네.
그리고 켈도. 기왕 돌려주는 김에,
루벨레온이랑 저 버스 있을 수도 있으니까 유니콘까지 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묘지에 있는 거 두 개 돌리면 됩니다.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 구월부터 이제 오프 도는 거 알죠?
아, 네, 알아요.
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메이로 가져오면 안 돼.
하프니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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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일은.
아니, 아니, 아니.
아, 레이노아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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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아, 뭐, 뭐야?
하트비츠, 하트비츠. 왜냐면 상대 필드에 지금 스크림 있잖아요. 우리가 소환하면 저기 세 장 가니까 그거 좀 치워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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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해했죠?
응. 어,
어, 뭐 다 쓰네.
지겹다. 에휴.
어, 이러면 키토카로스 재야 되는데. 룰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크라잉. 아, 안 팔도 안 되겠다, 그쵸?
예. 예.
어, 멈췄는데?
<clears throat> 뭐야? 뽑고. 어? 포영열 이쁘게 그냥.
아, 쏘리, 쏘리. 안 미안함.
예, 그런 거 같음.
응.
일단은 키토칼로스 효과부터 써볼까요?
하트비츠. 하트비츠로 이거 날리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이제 효, 효과 발동하면 날려도 돼가지고 그냥 지금 키토칼 효과부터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저기서 루르칼 효과를 써주면 하프니스 나오면 되는 거고,
키토칼. 음.
하프니스 딱 내주면 돼요.
아, 루르칼 효과로 막는 것까지 아까 예상을 한 거구나.
그렇죠. 아니 뭐 이걸 막을 거라는 생각 안 했는데 보통 여기다 안 막아가지고
음. 음. 이쁘게 안 갈렸다.
괜찮아요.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지금은 네, 그냥 일, 이, 삼.
키토칼 일, 이거 이, 이거 삼?
네.
근데 이게 확정인데 이게 두 번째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묘지 스크림이?
이게 그러니까 개념이 어떻게 되냐면 그 우리가 크라임이 하나 갈렸잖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함정이 하나밖에 없어요.
음. 음.
어, 이거 여기다 쓰는 거 안 좋은데?
어? 아까는 효과 발동할 때 쓰라고.
아니 저 세트가 크라임일 수도 있, 그 뭐냐 저 사리카일 수도 있으니까. 네, 포형이라 좀 다행이네요.
음. 음, 이거, 이게 또 포영열. 아휴.
디바이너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디바이너 버린 이유는?
이 셰이렌으로 레이노하트 버리려고요.
음.
그래 가져오고 이제 상대 묘지 계속 봐줘야 돼요 이거.
음.
우리 묘지도 계속 봐주고.
그지같이 갈렸어요, 상대방.
어, 잘 됐다. 그래서 하프니스 가져갈 거거든요.
음.
웬만하면 일단 가져가는 거 보고 좀 우리도.
좀 티아라 하게 되면서 이번 달 말에 마일 찍으면 조금 듀얼 실력이 늘 것 같아요.
네. 네, 티아라 좀 실력 느는데 좋아요.
음.
자, 이러면 우리는 상대패 그 하프니스 있는 거 알잖아요.
네.
그래서 하프니스 각만 안 주면 되거든요.
네.
그러면 최대한 필드에서 발동한 효과를 안 써야겠죠?
으흠.
일반 소환 안 했죠 우리.
일반 소환 했죠.
그러면 셰이렌으로 레이노하트 버리면 될 것 같아요. 셰이렌 효과 써가지고 <clears throat> 이거 여기서 끝난 것 같은데? 레이노 버리고 갈고 지금은 그냥 레이노하트 효과만 쓸 것 같아요.
그 소재는 없어요. 어.
네, 셰이렌 제 뭐야 웨이런 효과는 안 쓰고.
둘 다 취소.
네, 둘 다 취소.
이 다음에 사리크 버리고 레인하트 나오잖아요.
음.
그 레인하트 일하고 사리크 이 하면 상대가 하프니스 못 내거든요.
그러니까 필드에서 효과를 못 쓰니까, 안 쓰니까, 어.
그래서 묻을 거 묻어주고 그 쓰긴 쓰는데 그게 바로 상대한테 체인이 넘어가는 게 아니라서.
이런 체인에 대한 디테일한 개념은 듀얼 오래 하면 알게, 자연스럽게 스며들겠죠? 몇 시에 잘 거예요?
저 이제 좀 있으면 자야죠.
음.
근데 몇 시까지 가야 되는지 까먹어가지고 지금 좀 찾아보고 있어요. 어디 보자.
저도 나중에 티씨지 라보 같이 데리고 가줘요.
아니, 좋아요.
저 브이로그 찍을 건데 그때 카메라 좀 들어주세요.
아, 그건 안 돼요.
<laughs> 왜요?
저, 저 같은 alpha male은 그런 거 할 수 없어요.
음, 저도 사실 그렇게 부탁하고 싶은 마음은 아니었어요.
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어, 이거 draw phase.
들어줄 남자 많아가지고.
Draw phase에 던져야 돼요. 증식이지. 아,
음, 재미없다, 이 친구.
이럴 때, 보통 이럴 때 욕하세요?
아니요?
아, 욕 안 하세요?
아, 그래, 네가 이렇게 나와? 좀 이런 느낌?
아, 아, 저도 이럴 땐 욕 안 하거든요.
음.
<laughs> 뭘 없나요? 아, 이상한 얘기 하지 마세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뭐야? 뭐가 없나예요?
<laughs> 아니, 저기 채팅에 이제 없나? 막 이런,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러니까 뭐가 없다는 거야?
뭐, 뭐. <laughs> 저는 모르겠네요. 양심인가? 근데 제가 카드 게임 오래 하면서 느낀 거는 카드 게임 잘하려면 양심이 있으면 안 돼요.
음. 음. 저는 어때 보여요?
양심밖에 없으신 것 같은데. 엉.
아, 양심밖에 없어 보인다고요?
네.
음, 사람 잘 볼 줄 모르네.
<laughs> 아, 양심, 네.
많이 당하겠다, 여자들한테.
아유, 양심 있게 셰이렌도 특수 소환해주는데, 뭐, 이거. 양심 주머니네, 그냥.
이것도 안 되죠, 캘백도.
캐병은 돼요.
음. 근데 왜 쓰는지 모르긴 하겠다. 왜 쓰는지 모르겠다, 내가. 아, 지랄 맞다, 진짜, 씨. 그래, 네가 이렇게 나와? 좀 이런 느낌?
백룡?
근데 이거 펜리르만 뽑으면 이겨요. 할 수 있죠?
음.
아니면 사 레벨? 아, 까비. 증지 세트하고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왜 세트예요?
세트해야 돼요.
들어오 봐야지, 나. 다음 턴.
아, 제 특수소환 계속 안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링크 같은 거나 엑시즈를 좀 해가지고 그 아제우스라도 띄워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소원님 보니까 약간 유연성이 부족하시네.
뭔,
이 게임을 하는, 함에 있어서 유연함이 없네.
예를 들어?
증지 세트하는 거에 갑자기 증지를 왜 세트해요?
물을 수 있지, 학구열.
이거, 어, 그래가지고
이게 유연함이랑 거랑은 다르지. 궁금한 거 물어야지. 그러니까 배우지. 내가 이거 안 물었으면 난 이거 평생 모르고 넘어가는 거야.
어, 이거 증지를 세트했기 때문에 지금 플레이가 되죠.
음,
그 메이로 소환하고
음. 나는 배울 마음.
안 갈아, 안 갈아도 되죠 이거? 오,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요. 오, 바로 우라라.
유연, 유연성이 없다는 말 사과해 주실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원래 유연함을 기르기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
배우려면, 배우려면 이제 물어야지.
맞지, 맞지. 그러면 두 개 합쳐서 기간틱 나오면 되겠죠? 어, 기간틱 어디 갔어?
기한테 뺐잖아요.
아, 맞네. 괜찮아, 괜찮아. 그냥 음...
잠시만, 이거 에,
달크나 아우스 내면 될 것 같은데?
달크 안 되고, 어, 얘 되겠다. 아우스.
아우스 좋은 것 같아요.
아우스, 근데 아우스로 해서 나올 링크가 없어요.
아니, 그냥 살리려는 게 아니고,
아, 그냥 데미지?
예, 얘가 죽으면 묘지에서, 아니, 덱에서 가져오니까. 오케이. 이거 툭툭 치면 돼요. 어, 어차피 못 살려요.
지랄하네. 그래, 네가 이렇게 나와? 좀 이런 느낌?
이대로 치면 돼요.
음, 저딴 카드가 다 있어.
아, 얘 뭐야? 저런 게 있었어? 어, 저러면 때리면 안 되는데?
아니요, 저희한테 사리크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근데 펜리르 나오네, 펜리르. 뮤즈 펜리르 있나요? 한 장?
어? 뭐가 좋아 이거? 아하! <laughs> 나가라는데요?
진짜 듀얼 더럽게 한다.
진짜 진짜 날먹백하네.
아유. 인간아, 인간아. 아유.
일주일 후.
네, 사리크 발동해주겠습니다. 예! 마스터의 등반 성공! 두둥! 구월부터 소원이가 이제 오프 듀얼까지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마스터 듀얼만이 아닌 오프 듀얼 브이로그라는 새로운 컨텐츠로 좀 더 다채로운 유튜브 채널로 성장해 나가보겠습니다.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 아, 씨발 끝났다.